저는 오늘 통한과 사죄의 심정으로 삭발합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가진 것 모두를 던져서 주사파 문재인 정권과 싸워왔습니다. 그들이 가해오는 어떤 탄압에도 굴하거나 피하지 않고 당당히 맞서 싸웠습니다. 때로는 제가 휘두른 칼에 저 스스로의 살이 베이기도 했습니다. 코딱지만한 재산을 그들에게 강탈당하고 그것도 모자라 금치산자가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좌파 언론들의 선동질에 의해 어느덧 인간 차명진은 무시무시한 괴물로 변신해 버렸습니다. 피부치들과도 의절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 한 몸 던져 싸우면 언젠가 국민들이 내 뜻을 알아줄 것이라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기꺼이 이슬이 되리라 각오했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이 저 붉은 문재인 주사파의 포악성, 부도덕성, 이중성을 목도하는 순간 분연히 일어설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문정권의 모든 정당성을 통두리째 부정하는 조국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외치는 저와 우리 우파를 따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주사파들은 치부가 드러날수록 더 기고만장하고 있습니다. 물러서고 양보하기는커녕 자기들끼리 더 똘똘 뭉치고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왜일까? 저는 깊이 고민했습니다. 국민들은 지금 이 세상을 분탕질하는 주사파보다 제가 속한 우파 진영이 더 못 믿었습니다. 국민들 눈에 우리 우파는 지금 우리가 손가락질하는 그 주사파보다 더, 더 부패하고 부정의한 집단입니다. 우리는 나라를 운영할 기회가 있었을 때 그 힘을 국민을 위해 애쓰는 대신 내 자리를 지키기 위해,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자기 편끼리 아귀다툼하느라고 날을 지샜습니다. 급기야 자기들끼리 원한 다툼 때문에 적에게 성문을 열어주는 단군 이래 가장 말종적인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자신들이 내세운 대통령, 우리 우파 진영의 일 호 동지를 모두 적의 아가리에 고스란히 갖다 바치면서 찍소리 한마디 못했습니다.
국민들 보기에 우리 오늘 한국의 우파 진영은 신념도 의리도 없는 쓰레기 집단입니다. 더더욱 한심한 것은 지금 살아남아 우파 부활을 이끌어야 할 자들이 아직도 부패의 못된 손버릇을 못 고치고 있습니다. 적 주사파가 뻔히 보이는 앞에서도 아직도 네 잘났다 내 잘났다 사분오열 상태에서 갈라지고 찢어져 있습니다. 나라가 흔들리는 이 마당에 나 혼자 살겠다고 방구석에 처박혀 있는 바짝 엎드려 있는 자들이 소위 지도자들이라고 이름을 내걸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이런 우파의 무능과 부패와 분열성을 똑똑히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우리의 손을 잡고 우리를, 우리와 동행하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믿고 분열이 일어나겠습니까? 바꿔봐야 뻔한데 적주사파보다 더하면 더했지 전혀 다를 것 없는데 왜, 왜 우파를 다시 선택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오늘 저부터 통렬히 반성합니다. 문재인 적주사파를 몰아낼 때까지 누가 먼저고 누가 순혈인, 순혈인가를 따지며 편가름하지 않겠습니다. 내 마음 한구석에 혹시나 남아있는 사욕을 떨어버리겠습니다. 이 시련의 날이 끝나면 달콤한 열매가 내 몫으로 떨어지겠지 하는 얕은 계산, 남아버린 그 계산을 모조리 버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에게 남은 마지막 재산인 저의 머리카락을 자르겠습니다. 나의 남은 자존심과 나의 사욕을 벗어 던지겠습니다. 우리 우파 동지들에게도 부탁드립니다. 적주사파는 우리 모두를 합친 것보다 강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 모두 내려놔야 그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원래 주인들에게 돌려줍시다. 국민들께 돌려드립시다. 싸웁시다. 이천십구 년 구월 십팔 일 문재인 퇴진 조국 감옥 농성 이십이 일차 차명진.